이거 바둑판이에요, 바둑판. 예. 사 곱하기 사. 네 줄 바둑판. 예, 네 줄 바둑판인데, 그, 일본의 장쉬라고, 예, 대만 기사죠? 예, 고바야시 그 고이치의 딸인, 예, 고바야시 고이치 딸하고 결혼해가지고 더 유명해졌죠. 예. 고바야시 이즈미라고 고바야시 고이치 딸하고 결혼해가지고 더 유명해졌는데, 그, 고바야시 고이치의 사, 그 사위죠, 사위. 장쉬. 요번에 그 이야마 유타를 이기고 명인 타이틀을 다시 따가지고 복귀했습니다. 지금 삼십 대 후반인데, 예, 다시 그 명인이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 딸인가 아들인가한테 바둑 가르쳐준다고 네 줄 바둑으로 이제 사활 문제를 많이 만들었는데, 저는 사실 그걸 보진 않았어요. 그게 유료여가지고 그 유료 앱이 있어요. 네 줄 바둑 그 사활 문제집 유료 앱이 있는데, 예, 저는 그건 보지 않았는데 제가 그 장시 생각하면서 나도 한번 만들어 볼까? 예, 그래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게 의외로 네 줄 바둑이 재밌더라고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이거 제가 오늘 즉석에서 만든 건데 이게 은근히 재밌어요, 지금. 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 어, 내가 이거 어제 만들면서 엄청 신기해가지고. 응? 가만있어 봐. 아, 잘못 만들었다. 다시 할게요, 여러분. 예, 잘못, 잘못 만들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아, 수순을 반대로 했어요, 수순을. 자, 크니까 좋죠? 어, 돌 크니까 좋죠? 여러분, 이 상황에서 백선이에요, 백선. 백선으로 어디 둬야 될까요? 이거 은근히, 이거 맞추시면 여러분, 그, 타, 그 인터넷 오 단은 두시는 거예요. 이거 맞추시면. 백선. 최선의 수. 아니, 그러니까, 뭐, 패 이런 게 아니고, 백선으로 둬가지고 누가 이기느냐. 이거예요. 예. 누가 이기느냐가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 제가 만든 문제예요. 이거 장시 문제 아니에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진짜로. 백선이에요, 백선. 최선이 뭐예요, 최선이. 이게 바둑돌도 크고 경우의 수가 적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어, 제가 이거 앞으로 하나씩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재밌더라고요, 이거 은근히.
자, 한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봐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답이 안 됩니다. 왜 정답이 아니냐면 여러분 여기서 냉정하게 이걸 제가 이렇게 젖히잖아요. 그러면 여기 패를 들어가면 예, 백은 팻감이 없어서 안 됩니다. 그죠? 예, 백은 팻감이 없어서 이건 안 돼요. 그럼 이, 이 상황에서 백의 최선은 여기를 두는 거예요. 그죠? 여기를 두면 판비기야. 백도 흑을 못 잡죠. 흑도 백을 못 잡아요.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잡잖아요, 이거. 그럼 이거 비겼어요? 안 비겼어요, 여러분? 이거 지금 누가 이긴 상황입니까? 덤이 없어요. 덤이 없으면 누가 이겼어요, 이거 지금? 이 상황은 판비기예요. 백이 안 잡힌 거예요. 예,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판비기입니다, 여러분. 흑이 백을 못 잡습니다. 백도 흑을 못 잡고. 이게 백이 다섯 점이 잡힌 게 아니에요. 그런데 흑이 여기를 이으면 백이 여기를 먹여쳐줘야 돼요. 그럼 흑이 이걸 한 점을 딱 잡기 때문에 흑이 한 집승. 오케이? 따냈으니까 한 집승. 흑은 한 집 있고 백은 영 집이니까 흑이 한 집 이겼죠. 아니, 무승부가 아니에요. 흑이 한 집 이긴 거예요. 이해가 아직 안 가시나? 이해 가시죠? 아, 봐봐, 여기서. 여기서 먹여쳤잖아. 백이 하나. 먹여쳐야 되잖아요. 여기서 안 먹여치면은 흑이 이 자리 두면 흑이 이거는 유가무가로 잡는 거예요. 백다섯 점을. 그러니까 먹여쳐야 되잖아. 잡았으니까 한 집, 한 집 있잖아. 한 집 지금. 흑이 한 집. 그러니까 한 집 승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흑이 한 집 승. 그러니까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 백의 묘수는 여기다 두는 건데 이걸 둘 때 흑이 다른 거 두면 안 되고 이렇게 있는 게 한 집 승입니다. 아셨죠? 이건 이제 아셨어요. 자, 그런데 그럼 이 상황에서 자, 이 상황에서 그럼 백이 만약에 요렇게 두면 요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누가 이겼어요? 이거 두면 누가 이겼을까요? <laughs> 이거 재밌을걸?
이거는 빅이죠. 예, 이건 빅이 정답입니다. 이거는 패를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흑이. 이 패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죠? 패감이 없으니까 이어, 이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이거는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흑은 여기서 최선이 뭐냐면 단수치고 이을 때 역시 이것도 못 두죠. 두면 먹여치고 따낼 때 이걸 따내니까 잡혔죠. 그래서 이거는 흑이 이 장면에서 단수치고 이을 때 그냥 이렇게 잇고 이렇게 둬서 빅입니다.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백은 입구자 두면 정답이 아닙니다. 이거는 빅이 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두었던 백이 예, 이 장면에서 여기 둔 거보다는 좋아요. 그래도 여기 둔 거보다는 낫습니다. 이거는 졌으니까 백이. 그죠? 이건 한 집 졌으니까. 그렇죠. 이거 지금 어려운 문제예요. 여러분 그렇게 쉽게 보시면 안 돼요. 제가 이, 말씀드렸잖아요. 인터넷 오 단 정도는 두셔야 정확하게 이게 한 번 보시고 이해가 가신다니까? 진짜로? 이해가 가시려면 꽤, 꽤 걸려요. 이게 지금 시간이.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정답은 뭐냐면 정답이 여기다가 이렇게 먹여치는 수입니다. 먹여치는 수인데 이게 한눈에 아셔야 되는데 따내면 이걸 이어가지고 이거는 흑이 팻감이 없어서 예, 팻감이 없어서 지금 당연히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함정이 이 상황에서 정확하게 수를 읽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만약에 치면은 백이 두 점을 따냈죠. 두 개 따냈어요, 백이. 그죠? 흑은 하나 따냈어요. 그러니까 백이 한 개 더 많이 따냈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젖히면, 예, 여기를 젖히면 여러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두면은 백이 한 집승이죠. 백이 흑 두 개를 따냈고 흑은 백 한 점을 따냈으니까 백이 한 집승이에요. 그죠? 그럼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걸 막으면 그러면 이걸 먹여쳐야 되고 흑이 따내면 백이 이걸 따내고 흑이 이걸 따내면 이걸 따내고 이렇게 되면 바둑은 빅인데 백이 따낸 돌이 많아가지고 백이 이깁니다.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제가 놀란 것이 뭐냐면 야, 어떻게 네 줄 바둑판에서 이렇게 경우의 수가 많은지. 그리고 이걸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끝내기 플러스 사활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죠? 사실 네 줄 바둑이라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무시하셨잖아요. 속으로 솔직히 무시하셨잖아. 야, 저걸 뭐, 적어도 문제냐? 막 그러셨잖아요. 근데 네 줄 바둑판으로 사활과 끝내기를 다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인터넷 바둑 오 단은 두셔야 돼요. 인터넷 바둑 오 단은 두셔야 방금 문제를 딱 보시고 제한 시간 안에 푸실 수 있어요. 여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아, 여기구나, 여기. 아, 여기. 여기 두면은 따야죠. 따면 여기. 오, 그러네. 이거 묘수네. 이야, 이거 묘수다. 오, 야, 이것 때문에 제가 실수한 걸, 실수할 뻔했는데 막아내셨네요. 어, 이게 있네요. 이거 두면은 여기를 둘 수밖에, 이걸 따낼 수가 없죠. 이거 두면은 팻감이 없으니까. 그렇죠. 흑이 안 돼요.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오늘. 완전히 오, 오류를 낼 뻔했네. 먹여치면 이거 쳐야 되는데, 그때 이거를 따내면, 백이 지금 두 개 따내고, 흑이 이거 따내면 두 개니까, 이거 두면 빅이네. 오, 빅이네요, 이거. 정답은 빅이네. 오, 대단합니다. 박수. 이야, 이거 대박이야, 대박. 이게 정답이네요. 이게 정답이에요. 다시 한번 설명. 와, 이거 연장방송. 예, 연장방송 하겠습니다. 제가 못 본 수를 봤어요. 아, 저도 이걸 갖다가 즉석에서 만든 거라서 몰랐어요. 야, 이 장면에서 여기서 백의 최선이, 이야, 이거 대단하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이, 예, 제가 몰랐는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원래 여기 먹여쳤으면 백이 이기는 거였잖아. 여기 먹여치면 백이 이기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두면, 따내면 이어가지고 원래 백이 이건 이기는 거고, 따내면은 여길 쳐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따내고, 따낼 때 요거 젖히면은 백이 원래 한 집 이기는 거잖아요. 예, 이거 백이 이기는 거, 이거 백이 이기는 거잖아. 아, 착각했네. <laughs> 깜짝 놀랐네. 예, 백이 이거 이기는 거잖아, 원래 이게. 이게 백이 이기는 건데, 지금 우리, 누구야? 말씀하신 분이. 우리 누구시지? 우리 케이비님, 케이비님이 말씀하신 거는, 여, 여기 둘 때, 이거 둘 때 이거 먹여치라는 거잖아요. 예, 먹여치면은 저 따낼 때 이걸 먹여치면은 이걸 안 따내고요. 여기서 제가, 그렇죠, 그렇죠. 이걸 안 따내고 이렇게 되면 졌지. 이거는 흑이 졌어요. 근데 이게 아니고, 아, 처음부터 다시 가. 자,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만들게. 뭐 만드는 거 금방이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걸 먼저 두면은 따낼 때 이걸 들어가면은 여기서 제가 이걸 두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내면 따내고 이렇게 되면 이건 빅이에요. 아, 빅이니까 이건 정답이 아니야. 예. 아, 깜짝 놀랐네. 아, 저도 지금 제가 이런 걸 모를, 모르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저도. 예. 예, 이건 빅입니다, 빅. 예, 빅은 정답이 아닙니다. 그죠? 예, 빅은 정답이 아니에요. 어우, 깜짝아. 어우, 제가 틀린 줄 알고 엄청 놀랐어. 근데 여러분 이거 네 줄 바둑 재밌으시죠? 잘 만들었죠? 은근히. 예. 재미있지 않으세요? 이거 네 줄 바둑 재밌지 않으세요? 제가 볼 땐 이거 네 줄 바둑 은근히 재밌는데? 아니, 되게 조그만 거고, 그런데도 안에, 예, 생각보다 재밌잖아요. 예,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바둑돌이 커가지고 보시기가 좋아. 이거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무지하게 좋을 것 같아. 바둑돌이 막 이따만 하니까 <laughs> 얼마나 좋아, 이거.